안녕하세요, 이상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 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 잘 참고 공부를 하시면은 그 뒤에 나오는 사이클 해석이나 오토 사이클, 디젤 사이클 이런 거 잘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먼저 이상기체가 뭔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기체니까 말 그대로 뭔가 ideal, 이상적인 거니까 실제로는 없겠죠. 그렇죠? 그거 염두에 두시고 한번 보세요. 보일샤를의 법칙을 만족하는 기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탄성 충돌 이외에 다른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 그런 기체입니다. 점입자로 가정된 그런 모형이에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보통 기체의 부피 그러면은 기체 입자가 얘네들이 막 돌아다녀요. 기체 입자들이 막 돌아다녀요. 그래서 우리가 기체의 부피다 그러면은 이만큼 얘네들이 다닐 수 있는, 돌아다닐 수 있는 이만큼의 부피를 기체의 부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체 입자들이 차지하는 부피예요. 이 입자 자체의 크기가 아니고 얘네들이 차지하는 공간, 그거를 기체의 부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상기체라고 한다 그러면은 얘네들의 그 크기 자체도 무시를 해버리는 거예요. 이 크기가 굉장히 작긴 하지만 이 크기 자체도 뭔가 얘 크기 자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것도 크기가 없다, 점이다, 점입자라고 가정을 하는 게 바로 이상기체입니다. 그리고 공간만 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기체 입자의 부피는 0으로 보고 기체가 차지하는 공간을 부피로 간주를 하는 겁니다. 완벽한 이상기체는 존재하지 않겠죠. 그쵸? 그리고 상온 대기압에서 산소, 질소, 수소, 공기 뭐 이런 것들은요, 이상기체에 굉장히 가깝게 그렇게 이제 뭐 양상을 띱니다. 그래서 실제 이상기체는 아니지만 이상기체로 간주해도 큰 오차가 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온도가 높고 압력이 낮을수록 이상기체에 더 가까운데요. 자, 이건 왜 그러냐면은 온도가 높고 압력이 낮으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부피가 훨씬 더 기체 입자 하나가 차지하는 이 공간의 부피 자체가 커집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이 입자의 크기는 더 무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애하고 무슨 전기적인 인력이라든지 뭐 이런 상호작용들이 굉장히 현저히 떨어지게 되겠죠. 이 사이의 공간이 크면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온도가 높고 압력이 낮으면 뭐 어때요? 밀도가 낮아지죠. 그러니까 밀도가 낮아져서 입자하고 입자하고 거리가 멀수록 이상기체에 더 가까운 그런 양상을 띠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일샤를의 법칙, 이거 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보일의 법칙입니다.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할 때 이 가정이 딱 있는 거예요. 조건이 딱 있어요. 온도가 일정한 그 조건에서 기체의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한다 라고 하는 게 보일의 법칙입니다.
제가 이제 시험 문제 같은데 보일의 법칙을 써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학생들이 대부분 기체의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한다 이렇게만 씁니다. 아니, 그거는 약간 이제 감점을 해요. 제가. 왜 그러냐면은 온도가 일정할 때라고 하는 이게 반드시 들어가 줘야 돼요. 알겠죠? 가정이니까. 온도가 일정한 조건에서 기체 안 쓰는 사람도 많아요. 기체 써줘야죠. 그쵸? 고체나 액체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기체에 대한 얘기입니다. 압력과 부피가 반비례하는 관계에 있다. 그래서 압력과 부피 서로 반비례하기 때문에 압력과 비체적을 곱하면은 이게 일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P1V1은 P2V2 이렇게 되는 거고, 넘겨주시면 P1분의 P2는 V2분의 V1, 그쵸? 1분의 2는 2분의 1이에요. 서로 이렇게 엇갈려 있다는 얘기는 이거는 반비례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쵸? 압력이 점점 커지면서 비체적이 줄어들고 있죠. 부피가 줄어들고 있죠. 이게 바로 보일의 법칙입니다. 자, 다음은요. 샤를의 법칙은 뭐냐면은 이것도 이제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라고 한 조건이 들어가는 거예요. 기체의 체적, 그러니까 부피죠. 기체의 부피는 온도에 비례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온도가 1도씨 변화하면 0도씨에서의 체적에 273.15분의 1만큼 변화한다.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273도가 한 이 정도 되죠? 여기를 이제 0도씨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때 부피를 갖다가 V0라고 이제 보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그래프 한번 볼까요? 지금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 0도씨일 때 부피를 갖다가 여기를 갖다가 이제 V0로 잡는 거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이게 1차 함수 그래프 모양이잖아요. 이 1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고 싶은 거예요. 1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가 273이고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가 V0니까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273분의 V0 이렇게 이제 기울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여러분 이거 별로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y는 ax 더하기 b라고 하는 이 그래프 여러분들 아시죠? 그쵸? 이런 거 그릴 때 어떻게 했어요? 이건 뭐예요? 기울기 델타 x분의 델타 y, 그쵸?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y절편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쵸? 그거 하는 겁니다. 그거. 그래서 기울기는 뭐예요? 273분의 v0 이렇게 보는 거고, y절편 뭐예요? y절편 이거를 지금 y절편 y축으로 보는 거예요. 이거 y축으로 보면 y절편 v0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서 이제 v0 여기다가 쓰는 겁니다. 그래서 부피를 구하고 싶다. 자, 부피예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온도예요. 그랬을 때 부피는 273분의 v0 기울기 t. 여기서 t는 섭씨 온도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v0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옛날 책들에는 수식을 쓰는 게 어려웠어요. 컴퓨터가 없을 당시에. 컴퓨터가 많이 보급이 되지 않을 70년대나 80년대 때는, 그때는 책을 쓰기 위해서 책에다 수식 넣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식을 이렇게 말로 표현을 했었던 거예요. 되게 이상하죠, 그쵸? 근데 그때 당시에 책들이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면서 이런 표현들이 아직도 남아 있는 겁니다. 이런 건 그냥 이렇게 공식 넣으면 바로 해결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섭씨 온도 말고 절대 온도를 넣게 되었을 때는 어때요? 절대 온도 넣으면 비체적은 뭔가 비례상수 곱하기 T 이렇게 이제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V0분의 V는 T0분의 T다. 아니면 V1분의 V2는 T1분의 T2, 1분의 2는 1분의 2. 이거는 이제 비례 관계에 있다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체적하고 온도하고 아니면 부피하고 온도하고 비례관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샤를의 법칙이에요. 그리고 부피가 0이 되는 그 온도를 갖다가 여기부터 이제 잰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73도구나 이렇게 이제 본 겁니다. 다음은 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요. 뭐 계란 한 판에 30개다. 그러면 계란 두 판이면은 60개네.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이게 기체의 입자 개수가 너무 많으니까, 물질의 입자 개수가 너무 많으니까 6.02214076 곱하기 10의 23승계를 갖다가 1몰이라고 하자, 그냥 정한 겁니다. 개수예요, 개수. 그러니까 1몰은 이만큼 개수, 2몰은 이거의 2배 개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몰 별로 어려운 개념 아닙니다. 자, 1몰의 부피는 어떻게 되느냐? 보통 1기압에 0도씨, 그러니까 1기압에 273.15 켈빈에서는 22.4리터 정도, 22.4리터, 한 이 정도, 한 아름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 정도가 1몰, 22.4리터가 1몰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뭐 이런 것도요, 좀 조금씩 이제 뭐 바뀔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1바로 했을 때는 1기압 때보다는 조금 압력이 낮잖아요. 압력이 낮으니까 부피는 커져서 22.7리터 정도가 뭐 1몰의 부피다. 기체 1몰의 부피다. 그렇게 그냥 감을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 공간 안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만큼의 입자들이 있구나. 그냥 그렇게 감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이거죠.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공식이 3개가 있어요. PV는 RT, PV는 MRT, PV는 NRT인데 여기서 R바가 이제 되어 있죠. 자, 일단은 하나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P, 압력의 단위 뭐예요? 압력의 단위는 뭐 킬로그램 미터 per sec에 제곱하면은 이거는 힘이고요. 힘 나누기 미터 제곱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미터가 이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하나 없어지고 하나 밑으로 가고, 이게 압력의 단위가 돼요. 그쵸? 그리고 V는 뭐예요? 비체적이죠. 비체적의 단위 어떻게 돼요? 미터 세제곱 per 킬로그램이죠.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미터가 하나씩 없어지고 킬로그램 미터 제곱 sec 제곱, 아, 킬로 제곱도 없어지네요. 그러면은 미터 제곱 sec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미터 제곱 sec 제곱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줄 per 킬로그램 으로 봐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줄 per 킬로그램으로 봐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공식에다가 질량을 양변에 곱해보세요. 질량을. 그러니까 비체적 V에다가 질량을 곱하시면은 그냥 부피인 large V가 되죠. 그쵸? PV는 질량 곱한 MRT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식하고 이 공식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면은 질량을 곱해준 거예요. 이 공식에다가 질량을 양변에 곱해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 질량당 몇 줄, 그쵸? 킬로줄 per 킬로그램 이런 거 많이 썼잖아요. 킬로줄 per 킬로그램 쓸 거면 이걸로 쓰시면 되고, 아니면 킬로줄 쓸 거면 이걸로 쓰시면 되고, 뭐 그런 관계예요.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이거는 다른 식이 아니죠. 그쵸? 자, 그런데 이거는 조금 다릅니다. 이건 조금 달라요. 지금 MR 대신에 NR bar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자, R하고 R bar하고는요, 이러한 관계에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에 있어요. 자, 오른쪽 거를 조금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에 있는 N 있잖아요. N. 요거는 몰수입니다. 몰수. 몇 몰 있냐, 몇 몰 있냐, 이 몰수예요. 그리고 R bar는요, 단위가 어떻게 되냐면은 킬로줄 per 킬로몰 켈빈 이렇게 됩니다. 뭔가 몰당 비열하고 뭔가 비슷하죠. 그쵸? 킬로몰 켈빈이에요. 그런데 그냥 R 있죠. 이쪽에서 썼던 그냥 R들은 뭐냐면은 킬로줄 per 킬로그램 켈빈이에요. 킬로그램, 여기 킬로그램이 있죠. 그쵸? 우리가 CV, CP 할 때도 뭔가 그런 개념이 있었죠. 이건 질량당이고 CV bar 아니면 CP bar 이런 거 몰당 개념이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비슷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무튼 얘는 몰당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가 중요하냐면요, 이 몰당 R 있죠. R bar 요거는 우리가 이제 universal gas constant, 일반 기체 상수, 일반 기체 정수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요. 얘는 숫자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고정이에요. 예. 이건 물질의 종류에 상관없이, 기체의 종류가 수소냐 산소냐 뭐 그런 거에 상관없이 이상기체다 라고 그러면은 이상기체일 때는 R bar는 8.31446261815324 킬로줄 per 킬로몰 켈빈으로 이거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 숫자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자, 그래서 보통 이걸 외우는데요. 어떻게 외우시냐면은 8.314 8.314 킬로줄 per 킬로몰 켈빈 이렇게 외우시는 겁니다. 네, 외우셔야 돼요. 8.314 킬로줄 per 킬로몰 켈빈으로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요. 자, 단위까지 잘 외우셔야 됩니다. 킬로몰 켈빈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 R하고 R bar하고 이런 관계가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은 이거는 분자량입니다.
그냥 분자질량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이제 표현을 하죠. 분자질량 아니면은 입자의 무슨 몰질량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사실 명확한 표현은 몰질량이죠. 그쵸? 그래서 몰질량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자, R bar에서 R을 구할 때는 몰질량을 나눠주는 거예요. R bar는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되는 거라 그랬죠? 이거는 8.314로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몰 질량을 나누면 예를 들면 산소 같은 경우 16, 아니다. 산소 같은 경우는 16 곱하기 2니까 32, 질소 같은 경우는 14 곱하기 2니까 28, 뭐 이런 식으로 몰 질량을 나눠주시면 산소는 얘 나누기 36, 질소는 얘 나누기 28, 그렇게 해서 기체상수 이 R이 구해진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R bar라고 하는 거, 그거를 갖다가 이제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고요. R bar가 있으면은 그 앞에다가 몇 몰이냐, 몰수 NRT 이렇게 이제 구해주시면은 그게 PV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공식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됩니다. 자, 지금 외우세요. PV는 RT, PV는 MRT, 그리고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질량 곱한 거다. 그죠? 네, 여기에서 질량 곱하면 이 공식이 된다. 자, 그리고 PV는 N R bar T. 근데 R bar는 뭐다? 일반 기체상수다. 그리고 일반 기체상수 값이 얼마다? 8.314 kJ per kmol 켈빈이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 R bar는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거고, R bar에서부터 R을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하면 된다? 여기에서 얘 구할 때는 몰 질량으로 나눠주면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 한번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몰 질량을 어떻게 구하냐? 이건 뭐냐면요, 주기율표예요. 주기율표. 대한화학회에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주기율표인데 각각의 이 원자에 보시면은 원자 번호가 있고요. 원자 번호는 1, 2, 3, 4, 5, 6, 7, 8 순서대로예요. 그리고 그 번호는 양성자 개수죠. 양성자가 5개 있으면 5번이고 5번의 이름은 붕소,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양성자가 8개 있으면 8번이고요. 그 8번은 산소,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얘네들이 이제 원자들이에요. 그런데 그 밑에 이제 숫자들을 보시면은 뭐가 막 조그맣게 막 써 있어요. 예, 조그맣게 막 써 있어서 잘 안 보이실 테니까 이제 크게 좀 한번 볼게요. 20번까지만 볼게요. 원래 이제 뭐 110 몇 번까지 있어요. 118번 오간의 손까지 있는데 20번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외우셔야 되니까 20번까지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에리 베비시 에노플레 남아알시 낭염화 칼륨칼슘, 이거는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되는 거죠. 이거 아직 안 외우신 분들은 5분이면 외우거든요. 수에리 베비시 에노플레 남아알시 낭염화 칼륨칼슘 한 번 읽었죠, 그쵸? 이거 한 번 읽는데 3초에서 5초 정도 걸리나요? 좀 빠른 사람들은 3초면 읽을 거예요. 자, 수에리 베비시 에노플레 남아알시 낭염화 칼륨칼슘, 이거 20번 하면은 1분이에요. 1분이면 여러분들 외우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입에 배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머리로 기억하는 게 아니고 입에 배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축구 선수들 외울 때 뭔가 막 그 축구 선수의 이름을 크리스티아노 누, 뭐 이렇게 외우지 않잖아요. 그쵸? 뭐 호나우두 이렇게 외우지 않잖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많이 읽다 보면은 입에 배고 익숙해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돼요. 수에리 베비시, 에노플레 나말시, 나잉마 칼륨칼슘. 알겠죠? 자, 이게 위에 있는 건 이제 원자 번호고, 아까 이제 말씀드렸고, 이건 양성자 수고요. 자, 그 밑에 있는 숫자를 보시면은 여기 4번 베릴륨에는 9.0122라고 이제 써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은 베릴륨이 1몰만큼 있을 때, 베릴륨 원자가 1몰만큼 있을 때 9.0122g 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램 per 몰 이렇게 씁니다. 1몰에 몇 그램 나간다 이 얘기예요. 산소 볼까요? 산소는 15.999 써있고 그 밑에 이렇게 이렇게 써있는데 이건 약간 범위예요. 범위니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이것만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산소는 1몰에 15.999 몰 나간다. 산소 원자 얘기할 때, 알겠죠? 근데 우리가 산소 기체 얘기할 때는 산소 분자라서 또 다릅니다. 산소 원자 얘기할 때는 15.999, 산소 원자가 1몰에는 15.999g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알겠죠? 자, 이게 바로 원자 질량입니다. 자, 그런데 분자 질량 같은 경우, 이제 몰 질량 같은 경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이 분자식이 있을 거예요. N2, H2O, CO2 이런 식으로 분자식이 있죠. 그 분자식을 합해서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N2니까 N 하나 있을 때는 아까 여기에 보시면 N 하나 있을 때는 14.007이에요. 그런데 얘는 N2니까 뭐예요? 그 두 개 있는 거예요. 두 개. N2는 그거 두 개니까 2 곱하기 14.007 그리고 킬로그램 per 킬로몰 아니면 그램 per 몰. 근데 그램 per 몰이나 KK 써가지고 킬로그램 per 킬로몰이나 이제 같은 거죠. 그쵸? 근데 우리는 이제 킬로그램을 많이 쓰기 때문에 킬로그램 per 킬로몰 이렇게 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어때요? 계산하시면, 숫자 계산하시면 28.014 킬로그램 per 킬로몰이 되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H2O 한번 볼게요. H2O는 수소 2개, 산소 1개 이렇게 있는 거죠. 자, 수소는 1.008이래요. 앞에 표에 보니까 O는 15.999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근데 H2O잖아요. 그럼 이거 2개 그리고 O 1개 이렇게 해서 더해주시면 돼요. 자, 2 곱해서 1.008 더하기 1 곱하기 15.999 해주시면 18.015 kg per 킬로몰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게 이제 바로 H2O 물의 분자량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자, CO2 이산화탄소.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 탄소는 12.011 이렇게 써 있어요. 산소는 15.999고요. 자, 그러면 CO2니까 탄소 하나, 산소 두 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탄소 하나, 그렇죠? 이렇게 써줬고 산소 두 개 이렇게 써준 거예요. 그죠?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계산해 보시면은 44.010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분자 질량이에요.
분자 질량을 지금 왜 구하냐면요. 우리가 R bar는 8.314라 그랬잖아요. R bar 8.314에서 뭘 나눠요? 몰 질량, 그쵸? 분자 질량을 나누는 거예요. 몰 질량을 나눠주시면 뭐가 된다? R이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R 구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N2 같은 경우 분자 질량이 지금 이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N2의 기체상수 구하고 싶다 그럼 뭐예요? 8.314 R bar, 이 R bar잖아요. 그쵸? R bar 나누기 이거 28.014를 해주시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단위 보시면은 킬로줄 per 킬로그램 켈빈이죠. 이게 바로 뭐다? R이다. 그쵸? R bar에서 분자 질량 나누면 R이다. 근데 분자 질량 어떻게 구한다고요? N2니까 N 14.007을 두 개 해준 거. 그쵸? 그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되셨죠? O2도 마찬가지입니다. O2, 아까 이제 앞에서 O2는 안 구했는데 O2는 15.999였잖아요. 그 두 개 곱하면 31.998이 됩니다. 거의 32가 되죠. 그러니까 8.314 나누기 32 정도 해주시면 이게 이제 바로 산소 기체의 R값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별거 아니죠. 그쵸? 그렇게 해서 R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R바는 뭐다? 8.314 kJ per 킬로몰 켈빈이다. 그런데 R바에서 분자 질량을 나눠주면 뭐가 된다? 그 기체의 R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R은 기체의 종류마다 어때요? 다르죠. 그쵸? 질소는 이런 값을 가지고, 산소는 이런 값을 가지고, CO2는 또 다른 값을 가지고, 뭐 이렇게 다 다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공기는 섞여 있어요. 공기는 섞여 있어서 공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그런데 이거 몰수비, 지금 보면 몰수비가 이제 부피의 비인데 질소가 78%래요. 공기는. 그리고 산소가 21%, 아르곤이 1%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체들은 1%도 안 되는 굉장히 적은 양이 들어있습니다. 걔네들까지 다 해주면 좋지만 일단 가장 많은 부피를 차지하는 얘네 셋만 한번 볼게요. 몰수비입니다. 자, N2는 이렇고요. O2는 이렇고요. 아르곤은 분자 질량이 이렇습니다. 그럼 공기 전체의 분자 질량 어떻게 구하냐면요. 질소가 78%잖아요. 몰수비가 78%니까 0.78 곱하기 N2의 분자 질량 해줍니다. 그 다음에 0.21 산소의 그 분량, 그쵸? 산소의 분량 0.21 곱하기 산소의 분자량, 그죠? 그 다음에 아르곤은 1%를 차지한대요. 그럼 1% 써주고 아르곤의 분자량 해주셔가지고 더해주시면은 이게 전체적인 공기의 분자 질량, 평균적인 공기의 분자 질량이 됩니다. 그쵸? 공기 1kmol에는 대략 29kg 정도 이렇게 이제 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공기의 기체상수 어떻게 구해주시면 돼요? 8.314 R 바죠, 그쵸? 8.314 kJ per kmol 켈빈 나누기 여기에서 구한 공기의 평균 분자 질량 해주시면, 그러면 0.2870 이렇게 나옵니다. 0.2870 kJ per kg 켈빈이 이게 바로 공기의 R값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공기의 기체 상수가 0.2871 정도 이제 되는데 그거하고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보통 공기의 기체 상수 그러면은 많은 책에서 0.287 아니면 0.2871 이렇게 주어집니다. 이런 값들이 참고로 알아두세요. 공기의 R값 0.287, 287로 외웁시다. 우리는 공기의 기체 상수 0.287, 단위는 킬로줄 per 킬로그램 켈빈. 공기의 R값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참 신기한 게요. 어떤 게 있냐면요. 우리 CP하고 CV하고 있었잖아요. CP하고 CV의 그 관계가 이런 관계가 있대요. CP가 더 크다 그랬죠. 그쵸? CP가 CV보다 큽니다. 정압 비열이 정적 비열보다 큽니다. 그래서 CV분의 CP가 K입니다. 이런 거 했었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CP 빼기 CV가 R 이렇게 이제 관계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또 중요한 공식이 되겠습니다. 뭐 그 유도 과정은요, 우리 비열이라고 하는 게 원래 이제 델타 Q over DT 이렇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내부 에너지는 integral CVdt, 그리고 엔탈피는 CPdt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엔탈피 H는 U 플러스 PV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H 대신에 CP 델타 T 넣어주고 U 대신에 CV 델타 T 넣어줘가지고 H는 U 플러스 PV 이렇게 이제 잡아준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PV는 RT니까 이거를 갖다가 이제 미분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면은 P 델타 V는 R 델타 T 이런 관계를 이제 갖게 되는데, 이거를 갖다가 여기에다가 집어 넣어 주시면은 델타 T가 다 없어지면서 CP는 CV 플러스 R이 되고요. CP 빼기 CV는 R. 그러니까 CP하고 CV하고 R만큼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K는 CV는 CP니까 CV 대신에 뭐 K분의 CP 뭐 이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줘 보세요. 그러면은 CP는 CVK인데 뭐 어떻게 써줘야 돼? 이렇게 여기에다가 넣어줄까요? 여기다 넣으시면은 K의 CV 마이너스 CV는 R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럼 CV로 묶어서 K-1 해주시면 이게 R이 되는데, CV 남기고 K-1을 넘겨주시면 K-1분의 R이 뭐 이렇게 이제 나오겠죠. 그쵸? 그리고 CP는 CV 곱하기 K니까 여기다 KK 곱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이제 CP로 나오게 되겠죠. 뭐 이런 것들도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